사카리티비에서 또 한 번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. 어, 저번에 그 댓글 이벤트에 너무 많은 호응을 해주셔서 저희 사카리님이 한 번 더 이벤트를 준비해 주셨어요. 오늘의 주제는 뭐냐? 아, 아시다시피 요즘 코로나십구 때문에 전 세계가 난리잖아요. 심지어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모든 스포츠가 올스탑 됐어요. 이 축구공 안에 현재를 기록할 수 있는 물건들과 어떤 메시지를 넣어서 이 축구공 타임캡슐을 만들려고 해요. 축구만을 기다리고 있는 우리 축구 팬들과 또 축구를 해야 되는 축구 선수들 그리고 관계자들까지 해서 우리 축구인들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달아주시면 저희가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선물을 드릴 텐데요. 그 선물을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. 우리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워낙 유명한 클럽 팀이잖아요. 이천구 년 캘린더예요. 언제인지 아시죠? 두 개의 심장, 산소 탱크, 우리 박지성 선수 뛰고 있었을 때 그 당시에 만들어진 달력이에요. 저 깜짝 놀랐어요. 사카리님이 가져오신 거 보고. 짜잔! 아이고 아이고 <laughs> 너무 커서 안 열려요. <laughs> 짜잔! 일월에 박지성 선수 얼굴이 바로 나와 있어요. 와, 진짜 대단하지 않습니까? <gasps> 와, 진짜 이천구 년을 시작하는 얼굴로 우리 박지성 선수의 얼굴이 나왔어요. 네빌 선수. 삼월은 우리 박지성 선수의 절친이라고 알려져 있는 에브라 선수 나와 있고요. 오! 우리 칠월에 호날두 선수도 있어요. 아, 참 요즘에는 뭐 <laughs> 좀 그렇지만 어쨌든 참 대단한 선수잖아요. 네, 호날두 선수도 있고. 어, 루니 선수! 우리 옛날에 박지성 선수랑 정말 환상의 콤비였던 <laughs> 루니 선수도 있어요. 어, 긱스 선수도 있고. 어, 요렇게 지금 있는데, 와, 이 달력을 지금 대상으로 주신다고 해요. 와, 이거 벽에다가 걸어놓으면 정말 뿌듯할 것 같아요. 어, 봤었을 때 너무 감동적이었지만 조금 아쉽게 어, 대상을 타지 못하신 분들에게는 이 축구공을 선물로 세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백 년 동안 간직될 축구공 타임캡슐에 들어갈 응원 메시지니까요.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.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. 안녕!